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노포의 다크호스 중랑구 상봉역에 와봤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개업한 집입니다. 마치 민속촌에 온 듯한 내부 인테리어에서 심상치 않은 집이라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었는데요. 사장님은 생닭을 홀에서 실시간으로 커팅 중이셨고요. 이 집의 대표 메뉴인 물닭갈비를 시켜봤습니다. 기본 차는 갖은 야채와 함께 바로 무쳐 나온 콩나물도 나오고요. 곧이어 물닭갈비가 나왔는데요. 닭도리탕보다는 찌개 느낌으로 끓여먹는 식이었고요. 떡과 감자, 버섯, 그리고 수북히 쌓인 대파와 함께 잘게 토막난 닭이 들어있습니다. 닭고기 잡내는 전혀 없이 고기의 신선도가 뛰어났고요. 식감도 쫄깃했습니다. 국물 맛은 살짝 매콤하면서 슴슴한 느낌이었는데 점점 졸아가면서 진정한 맛이 올라옵니다. 구워먹는 닭갈비와는 전혀 다른 육수를 부어 자작하게 끓여먹는 음식으로 과거에 탄광에서 일하는 광부들이 돼지와 소는 비싸니 닭고기를 각종 야채와 함께 끓여먹던 데서 유래되었다고 하네요. 탄가루를 씻어내리고 굶주린 배를 채우기 좋은 노동자들의 삶에서 탄생한 역사적인 음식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특히 이 파가 잔뜩 들어있어서 정말 시원했고요. 끓일수록 닭뼈의 감칠맛까지 올라와서 시원하고 찐한 맛이 매우 좋았습니다. 다 먹어가면 라면 사리도 넣어야 국룰이라고 해서 넣어봤는데요. 매콤한 비주얼의 국물에 사리 하나 일단 투하해줘봤고요. 잘 우러난 닭 육수에 라면 사리를 넣으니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었습니다. 역시 탄수화물을 먹어야 기분 좋아지는 건 어쩔 수 없는 본능이고요. 사리도 다 먹으니 이 찐또배기로 졸은 육수가 밥을 볶아달라고 유혹하네요. 바로 유혹에 넘어가 버렸고요. 꼬슬꼬슬한 밥과 김가루 그리고 고소한 참기름이 만나버렸습니다. 역시 볶음밥은 철판볶음밥인 거 다들 아시죠? 마지막에는 이모님이 공깃밥 뚜껑으로 폭풍 긁어주십니다. 정말 크리스피하고 바삭한 디저트급 한 숟가락으로 마무리해줬고요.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음식이지만 끓일수록 진국이 되는 물닭갈비. 여기까지 궁중 닭갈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